아, 그리고 제 옷 좀 보세요. 어때요? 참 귀엽죠?
아니, 저기요. 그게 바로 아마추어 진행자의 실수라고요. 누가 오프닝 중에 의상 자랑을 하나요?
시청자들이 좋아할 수도 있잖아요. 여러분, 옷 예쁘지 않나요? 채팅으로 알려주세요. <laughs> 여러분 감사합니다.
경험이 풍부한 전문 진행자로서 아마추어 진행자에게 충고 한마디 하죠. 이제 순서대로 진행해주세요.
참, 다음은 마치 세븐스와 함께하는 선주유람입니다.
그 부분은 아직이에요.
아, 네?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스타피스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
대체 선주에서 뭘 배우신 거죠? 마치 세븐스 씨, 안녕하세요. 마치 세븐스 씨, 지금 선주에 마치 세븐스 씨, 지금 선주 어디에 있나요?
안녕하세요, 빼미씨. 네, 저는 지금
저희에게 간단하게 소개를 좀.
빼미씨, 저는
<laughs> 이거 현장에 약간 delay가 있는 것 같네요.
그럼 그냥 시작할게요.
한 번에 다 말하는 게. 저만 조용하면 되겠네요.